안녕하세요 울치 여러분, 전 대구에서 커피를 하고 있는 블랙로드의 이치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 책들 보면 항상 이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커피 맛에 추출과 로스팅, 그리고 생두가 있으면 그 중에서 생두가 뭐 육십 퍼센트, 로스팅이 삼십 퍼센트, 뭐 추출이 십 퍼센트다 이런 얘기들을, 물론 이 정도로 극단적이진 않을 수도 있지만 얘기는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커피 업계에서 재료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경우는 많이 못 본 것 같거든요. 재료에 대한 공부를 하는 환경도 잘 안 만들어져 있고 저 또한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컨텐츠에서 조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어떤 방향성을 가지면 좋을지 그것들을 좀 짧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짧게 만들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로스팅이랑 추출을 제외하고 커피 맛을 좌우하는 세 가지가 있다면 혹시 어떤 거일 것 같으세요? 바로 떼루아와 품종 그리고 프로세스, 이 세 가지입니다. 품종은 쉽게 얘기하면 커피 나무의 종류 같은 것입니다. 흔히 게이샤라고 하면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게이샤도 커피 나무의 품종 종류이고 티피카 품종 이런 것들이 커피 나무의 종류인데 이런 것들이 커피 맛에 일단 영향을 주고, 두 번째가 프로세스. 커피가 원래 체리 같은 열매인데 거기서 씨앗으로 가는 과정에 어떤 것을 했는가, natural washed, 뭐 허니 이런 다양한 가공들이 있겠죠. 그게 있고 마지막에 이제 떼루아입니다. 떼루아는 커피가 자라는 환경 같은 건데 고도나 토양, 기후 많은 것들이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어느 정도 좀 이해하고 나면 커피 맛을 좀 예상해 볼 수도 있어요. 항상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나침반이 될 수 있는.
어...
그래서 커피 재료를 공부하는 건 이 세 가지를 딱 파악하게 되면 엄청 큰 기본기가 쌓이게 됩니다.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겁니다.
품종이 예를 들면 우리가 제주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뭐 귤, 천혜향, 뭐 황금향 이렇게 다른 품종인 듯 커피도 그렇게 품종이 다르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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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럼 품종이랑 가공은 어떤 차이가?
품종은 말 그대로 그냥 씨앗의 종류, 농부들이 뭘 심었느냐 그거고, 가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에 체리를 어떻게 처리했느냐인데, 제가 느끼기로는 가공이 조금 더 직관적으로 잘 나타나긴 합니다.
네. 네.
품종은 사실 그 한계치를 결정하는 그런 느낌이 많아요.
음.
옛날에는 처음에 커피를 공부할 때, 재료를 공부할 때 모든 품종들이 고유의 맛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계속 tasting을 했었거든요.
아, 품종별로.
예, 근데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오진 않습니다. 품종을 공부하는 첫 번째 방법이요, 이렇게 커피 품종을 카테고리화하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 이거를 보고 굉장히 단어들이 어렵다 생각을 했었는데, 월드 커피 리서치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네.
미국에 있는 기관이고 커피 관련된 연구를 굉장히 체계적으로 많이 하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커피 품종을 네 가지로 나눴어요. 랜드레이스라는 것과 티피카 버본, 인트로그래스, 그리고 에프원 하이브리드, 이렇게 네 가지 품종의 카테고리입니다. 그냥 품종을 하나하나 보게 되면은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네.
근데 이런 카테고리별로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안에 랜드레이스에 들어간다 해서 모든 게 그런 맛을 내는 건 아니지만 하나의 나침반 정도는 내릴 수가 있거든요. 랜드레이스라는 건 제일 대표적으로 게이샤 같은 품종입니다. 에티오피아 원종 계열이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가장 화려하고 캐릭터를 강하게 가진 그런 카테고리를 랜드레이스라고 많이 부릅니다.
음.
수단루메라는 품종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대표적으로 게이샤 같은 느낌이라고 상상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카테고리가 티피카 버본 쪽인데 굉장히 클래식한 품종들입니다.
음.
사실상 역사적으로 우리가 가장 오래 많이 마셔온 품종들이죠. 티피카라고 하면 뭐 블루마운틴, 하와이안 코나 이런 것들도 티피카에 들어갈 수가 있고, 대체로 지금 많은 세계에 퍼져 있는 것들이 이런 티피카 버번으로 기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도 좀 클래식합니다. 세 번째가 introgress인데 로부스타가 좀 섞인 품종의 카테고리입니다. 다분히 생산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사실 맛은 안 좋으면 약간 시리얼 같은 톤이 나올 수도 있고 좀 어두운 편입니다.
음.
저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편견을 가진 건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커피가 약간 맛보다는 생산성에 맞춰져 있구나, 조금 어두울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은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네. 음.
마지막이 저 에프원 하이브리드인데 이게 사실 월드커피 리서치에서 투자해서 개발한 품종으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음.
이 품종이 굉장히 무서운 게 맛도 좋고 생산성도 좋고 병충해도 강하고 심지어 심은 지 이 년 만에 수확이 됩니다.
어. 아, 그래요.
보통 대부분이 사 년 이렇게 되거든요.
네.
농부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유혹이에요. 근데 저 품종의 한 가지 문제는 심고 나서 이 나무가 죽고 나면은 다시 그 종자로 심었을 때 똑같은 게 안 나오게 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은 저 품종으로 농장을 만약에 농부들이 다 심게 되면은 또 사야 돼요.
네. 네.
저 종자를 죽고 나면은. 근데 웃긴 게 이 종자를 제가 알기로는 월드커피 리서치에서 판매를 하거든요.
아. 네.
칠만 원인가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저 품종이 너무 많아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카테고리에 넣어보면 자바랑 에티오피아 washed 게이샤, 얘들이 랜드레이스에 들어갑니다. 생각해보면은 이 세 가지가 캐릭터가 좀 뛰어나고 플로럴하거나 확실히 화려한 느낌들이 연상이 되죠. 티피카 버번 쪽은 블루마운틴이나 하와이안 코나인데 쟤들이 다 이제 티피카입니다. 얘들의 특징이 뭐 밸런스가 좋다, 클래식한 커피들이 많을 때는 그 중에서는 조금 더 고급스럽다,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는 커피들이고, introgress에 들어가는 저 품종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드셔보시면 대체로 좀 body가 강하거나 탁한 느낌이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네. 네.
마지막 에프원 하이브리드가 조금 이제 많이 있는 곳이 케냐인데 루이루나 바티안들도 저런 식으로 분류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별로 품종들을 생각해 보시면은 약간의 나침반이 될 수가 있고요.
음.
품종별로 맛을 보는 것도 일이에요. 저는 옛날에 그게 될 줄 알고 계속 했었는데 생각보다 품종들이 그렇게까지 캐릭터가 뛰어나지 않습니다. 카테고리별로는 약간의 어떤 연상되는 느낌들이 있지만 그 세부에 들어가면 생각보다 찾기가 어려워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한 가지 가장 강력한 캐릭터를 가지는 품종이 있다면 게이샤거든요.
네. 음.
게이샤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비싸고 네, 산미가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싫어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뭔가 커피를 업으로 하고 프로페셔널 바리스타가 되어 간다면 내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맛이 있다면 그거는 게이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쵸. 네. 음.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시대가 상징하는 가장 가치 있는 커피가 게이샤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쉽게 결론 내릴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자료에 보시면 올해 게이샤 커피가 또 엄청난 가격에 낙찰이 한번 됐습니다.
네. 네.
엘리다 에스테이트의 옥션이었는데 일 킬로그램에 천팔십만 원 가까이, 사실 한 잔으로 환산하면 거의 오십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 이 오십만 원 가까이 되는 커피가 과연 만 원짜리 좀 좋은 커피랑 비교했을 때 오십 배 맛있을 것인가 생각해보면 그렇진 또 않거든요.
음.
근데 게이샤라는 커피가 이렇게 비싸지는 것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올해 과테말라 씨오이 결과인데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거의 반 이상이 게이샤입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분명히 있거든요. 게이샤라는 품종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시대를 상징하는 하나의 고급스럽고 비싼 커피의 맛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바리스타들은 이 맛을 좀 싫어하더라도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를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품종으로 옛날에는 이제 티피카를 공부하라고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게이샤를 많이 맛보고 제대로 tasting하고 말 안 해도 이거 먹으면 어, 게이샤 성향이네라고 알게 되면은 상당히 유리해집니다. 심지어 게이샤가 아닌데도 게이샤 맛이 나는 커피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농부들의 실수로 인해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커피에 이제 가치를 두고 사면은 굉장히 판매하기도 좋습니다. 투자하기도 좋고. 요게 이제 게이샤의 모양들입니다. 티피카는 아니고 매장에서 이런 품종들을 많이 모아두는데요. 좀 길쭉하고, 근데 이게 모든 게이샤에 저렇지가 않아요.
음.
에스메랄다 게이샤 같은 것들을 보면은 딱 생두를 보면 다 저 모양이에요. 코스타리카나 콜롬비아의 어떤 게이샤들을 보면 섞여 있어요. 모양만 봐도 보여요. 이게 얘기하기 전에는 그렇게 못 느끼실 건데 이제 얘기하고 난 다음에 보잖아요.
네. 네.
그럼 보본도 섞여 있고 많은 것들이 다 섞여 있습니다. 그만큼 에스메랄다 게이샤나 이런 비싸진 커피들은 조금 더 품종들이 하나로 잘 정제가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눈을 기르셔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농부들이 생각보다 몰라요. 그 전까지는 이제 라벨 있잖아요.
네.
게이샤라고 돼 있으면 다 게이샤인지 믿었어요. 저희가 믿을 정보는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면 어 이건 무조건 게이샤지.
음.
근데 맛이 좀 떨어지네. 어 내가 뭐 잘못했나?
음.
로스팅을 잘못했나? 추출이 잘못됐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일단 요거는 게이샤의 흐름입니다. 게이샤 품종이 원래는 에티오피아 고리 숲에서 발견이 됐어요.
음.
천구백삼십일 년에 일구삼일 게이샤라고 그래도 부르는 품종이 있습니다.
음.
게이샤 빌리지라는 옥션에서 판매를 하는 건데 저게 이제 탄자니아로 넘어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병충해 강하다, 맛에 대한 언급이 없고 그런 쪽으로 이제 언급이 됐던 품종이에요.
음.
근데 탄자니아에서 코스타리카 기관으로 가서 처음으로 티 이칠이라는 고유 번호를 받습니다.
음.
티 이칠이 게이샤. 그리고 저 품종을 이제 파나마의 에스메랄다 피터슨 가문이 가져간 거죠. 처음에 가져갈 때는 아마 이게 맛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그 농장의 절벽인 곳이나 이런 곳들에 뭔가 유리한 품종이어서 가져갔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것만 봐도 저 농장이 얼마나 대단한지 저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에스메랄다가.
예, 저런 품종들을 이제 찾아다니는 거예요. 해서 농장에 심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베스트 오브 파나마의 옥션에 출시를 하고 최고가에 낙찰이 되고 갑자기 거기서 이제 단할리라는 사람이 신의 얼굴을 보았다, 이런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때 그 사건 때문에 어떻게 보면 커피업계 역사가 엄청나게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품종이 밑에 보시는 저 에르네르토 농장으로 가고 온두라스의 산타루시아 농장으로 가고 연결이 다 돼요. 저게 진짜 지금 우리가 맛볼 수 있는 중요한 게이샤 품종의 흐름입니다. 대체적으로 저는 길쭉한 모양을 가진 것들이 게이샤일 수가 있고 모카는 엄청 작고 파카마라라는 품종도 굉장히 큽니다. 이것도 사실 유전적으로 연결점들이 다 달라서 그렇습니다. 일단 다 제쳐두시고 게이샤 맛을 깨우치시면 좋은데요. 대표적으로 뭐 자스민, 오렌지, 주이시한 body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washed로 맛보시면 좀 더 좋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공부하시면 좋을 만한 게 티피카입니다.
네.
저는 티피카가 정말 비운의 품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한 시대를 풍미했었죠. 티피카라 얘기하면 잘 모르시는 분도 많은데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 하와이안 코나라고 부르면은 아 그거는 들어봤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티피카의 대표적인 두 가지가 저 품종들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티피카 품종의 특징이 밸런스가 좋다, 우아한 산미를 가졌다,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음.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캐릭터가 굉장히 모호한 경우가 많아요. 게이샤는 일반인들이 마셔도 이제 티가 나거든요. 커피 아닌 것 같은 커피. 근데 얘들은 커피다운데 좀 고급스러운 거다 보니까 게이샤가 나온 뒤로 많이 외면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컵 퀄리티가 떨어지는 커피들에 대해서는 아쉬운 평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너무 컵에만 집중하는 것도 즐길 거리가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티피카 품종의 매력은 클래식에 있고 역사적으로 저렇게 마셔왔다는 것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더 즐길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쟤들을 먹어보면은 제가 매년 정말 많은 곳에서 블루마운틴과 카얀코나를 맛보고, 예전에 일본에 가서도 이제 진짜 블루마운, 블루마운틴 맛이 뭔가 해서 가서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막 화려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네.
허브 같은 느낌이 난다거나 그 정도거든요. 게이샤를 좀 맛보시고 나면은 이런 티피카 품종들의 느낌을 아시면 좀 클래식한 커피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쩔 수 없이 지금 시대는 게이샤로 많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대중적인 커피를 더 많이 하긴 하겠지만 좋은 커피의 성향을 알 때는 게이샤로 먼저 터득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품종 얘기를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가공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고 싶은데, 가공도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엄청 애매모호한 게 많았습니다.
음. 음.
Washed나 natural. Washed 가공을 생각할 때 발효를 왜 하는지, 피킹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세밀하게 보는 경우가 잘 없더라고요.
음. 음.
예전에 저도 공부할 때 washed 가공은 뭐 물에 씻어서 깨끗하다, 내추럴 가공은 자연에 말려서 좀 복합적이다, 이런 정도의 생각으로 가공들을 많이 접했는데, 가공을 공부할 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화려한 이름들이 엄청 흔들리게 돼요.
음.
갑자기 다이아몬드 허니가 나오고 supersonic process 이렇게 나오고 무산소 발효도 막 더블 무산소 온갖 게 다 나오는데 그런 단어들이 엄청 흔들리게 되거든요.
네.
제가 추천드리는 가공에 대한 공부는 기본적인 가공들을 좀 더 세밀하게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게 되면 나머지 가공들이 좀 더 투명하게 드러나 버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자면은 뒤쪽에 보시면 washed 가공을 제가 개략적으로 나타낸 건데, 피킹할 때도 굉장히 많은 가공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품종들은 과숙될 때까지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것들도 있고, 커피나무가 참 안 좋은 게 열매가 이제 익어가는 정도가 다 다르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브라질에서처럼 기계로 다 수확해버리면 덜 익은 빈, 잘 익은 빈 그게 다 들어가는 거고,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잘 익은 빈만 이제 따면은 뭐 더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해준다거나, 가서 보면은 하루 종일 피킹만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럴 정도로 뭐 체리를 피킹할 때부터 어떤 가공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음.
어떻게 피킹하는지도 우리가 체크를 하면은 얘를 dry on tree라는 가공이 있는데, 그거는 나무 가지에서 다 말려버리는 가공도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언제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물에 넣는 경우가 많아요. 체리를 수확하고 난 다음에 체리도 따고 나면은 부패가 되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생각보다 하루가 지나면 엄청나게 부패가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후가 뜨거운 나라들은 물에 넣고 얘들이 더 부패가 되지 않게 만들기도 하고, 체리들이 떠오르는 것들을 걸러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세밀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콜롬비아 어떤 농장에 가니까 물에 넣고 이 체리들이 핑크색이 될 때까지 발효를 한다 그러면서 그게 맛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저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pulping을 하는 거죠. pulping을 해서 껍질을 까게 되고 fermentation을 하게 됩니다.
음.
전 처음에 발효라는 거를 할 때 왜 하는지 별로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사실 washed에서 fermentation의 일 차적 목적은 단순히 그냥 뮤실리지 제거입니다.
네.
물에 들어가서 발효하게 되면 그게 딱딱해지거든요.
네.
농부들이 문지르게 되면 그게 이제 깨끗하게 없어지게 되는데 일 차적인 목적은 그것 때문이에요.
음.
단순히 체리에서 씨앗으로 가기 위해서인데 이 차적인 목적으로 요즘 이제 fermentation에서 어떤 향을 입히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고 있죠.
음.
Fermentation도 몇 시간 하는지 이런 것까지 좀 챙겨가시면 좋아요. 보통은 스물네 시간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페루 같은 나라에서는 발효 자체를 물에 안 넣고 공기 중에 말리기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washed 가공인데도 페루 생두를 보면은 약간 허니 같이 생겼어요.
네.
그런 것들도 딱 보면은 또 티가 나게 됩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기후가 좋으면 드라이를 뭐 더 짧게 하고, 저렇게 가공을 시작부터 끝까지 문장으로 뭔가 머릿속으로 그려갈 수 있게 공부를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washed, natural, 뭐 wet hulled 이런 것들을 이렇게 공부하고 나면은 나중에 새로운 가공이 나왔을 때 어 뭐가 다른지 이런 것들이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네.
보고 해도 됩니다. 아, 나오네요. <laughs>
무산소 발효를 하는 과정인 거죠? 지금 저게.
맞습니다. Pulping을 하고 난 다음에 mucilage가 있는 상태에 그 체리를 산소가 통제된 통에다 넣고 입히고 싶은 향들을 넣어서 발효를 하는 거죠.
네. 음. 네.
처음에 무산소 발효 커피를 먹었을 때 충격을 아직 잊을 수가 없거든요. 제가 처음에 먹었던 무산소 발효는 시나몬 향이 났었습니다. 무산소 발효를 했는데 시나몬 향이 나지 않으면 저는 무산소 발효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었어요. 왜냐하면 농부가 얘기를 안 해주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때 이후로는 다양한 나라의 무산소 발효를 먹어봐도 시나몬 향이 안 나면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이 무산소 발효라는 게 사람들이 이제 오해를 하는 게 통제된 환경을 만드는 것 뿐이거든요.
음. 네. 네.
한 번씩 무산소 발효 드셔보시면은 막 춘장향이 난다거나 과한 막 식초 같은 느낌이 나는 커피들이 있잖아요.
음. 네.
사실상으로는 무산소 발효의 통제가 잘못되었을 때 나올 수가 있거든요. 농부들이 발효향을 만드는 걸 의도했다면은 이해가 가지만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런 향이 나오면 무산소 발효가 좀 잘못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음.
통제를 하고자 하는 건데 그 통제된 환경에서 무언가를 넣으면은 저런 향들이 발현이 돼버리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시나몬 향이 난다, 그게 들어간지 안, 안 들어가는지 아직도 모르거든요. 얘기를 잘 해주진 않습니다. 갑자기 일, 이 년 후에 엘파라이소 농장, 거기서 열 가지 버전을 만들어냈잖아요.
그쵸.
정말 다양한 향이 나는 무산소 발효를 만들어냈었는데 그때 충격을 진짜 잊을 수가 없어요. 그 농장에서 사실 뭘 넣었다 이런 얘기는 안 해줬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더 많은 농장들에서 난 저걸 넣었다. 지금 제일 왼쪽 사진은 포도를 넣었죠. 두 번째는 파인애플, 뭐 저런 라임 같은 과일들이 있는데 이제는 뭘 넣었다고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네.
얼마 전에 사사세스틱이 그래서 봤는데 뭘 들어갔는지 얘기를 안 하면 사람들이 알러지 반응이 생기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좀 더 투명해지는 무산소 발효를 이제 하는 노하우들은 사실 그 사람들의 기업 비밀일 수가 있으니까 알려줄 필요는 없지만 무엇이 들어가는지는 좀 밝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얘기들을 논의를 이제 많이 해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엘파라이소 농장은 아직 뭘 넣었다고 공개적으로 얘기는 안 했어요?
얘기는 안, 하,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요 자료는 아마티보랑 스텔라온 커피에서 제공해주신 자료인데 거기서는 이제 이미 수확돼서 저희한테 보낼 때부터 저런 걸 보내줘요.
네. 음.
얘들은 뭐랑 같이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사실 가양 커피라는 느낌이 사실 좀 폄하되는 느낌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음. 아.
저도 저런 커피들이 매일 마시고 싶진 않아요.
네. 음.
좀 클래식하고 깨끗한 커피들을 매일 마시고 싶은 느낌은 있는데 그냥 재미있는 요소로만 한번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이 이제 떼루아에 대한 얘기예요. 떼루아라는 건 요거로 좀 비유하면은 좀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커피가 고생하면 고생할수록 좀 맛있어집니다.
아, 고생하면 고생하실수록.
<laughs> 고생을 하게 되면 인간도 뭔가 이렇게 내공이 쌓이듯이 커피도 너무 빠르게 결실을 맺으면 밋밋해지는 경향이 있고, 높은 고도에서 자라면 열매가 맺히는데 좀 오래 걸리거든요.
네. 네.
토양이 좀 딱딱하거나 하면 뿌리를 깊게 내리거나 하고, 이런 식으로 컨트롤해서 생두가 적당히 고난을 받게 하면은 커피가 더 많은 영양 성분을 가지게 되는데, 떼루아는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굉장히 이해가 쉽습니다.
네.
지금 저 지도에 보면은 아프리카 위쪽에는 북유럽이 있고, 중남미 쪽 위에는 바로 미국이 있고, 아시아 산지 쪽에는 저희 아시아 국가들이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위치에 따라서 커피들이 발전을 많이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북유럽은 엄청난 커피 국가잖아요. 노르딕 로스팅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정말 라이트하고 제로에 집중된 커피들을 많이 하고, 중남미에는 미국도 자타공인하는 굉장히 좋은 커피들을 거의 독점하기도 하는 산지인데, 한국 사람들이 이제 외국 커피 정말 좋아하잖아요.
네.
많이 수입을 하고 많이 드시긴 하지만 반대로 뭔가 한국의 로스터들의 커피를 해외에서 드시는 경우를 생각보다 많이 못 본 것 같거든요.
네.
뭔가 그런 기반을 닦으려면 아시아 산지가 함께 발전을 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음. 음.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농부들이 잘 사는 농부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전에 콜롬비아에 갔을 때 어떤 농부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
네.
게이샤를 심었었는데 cupping을 하니까 맛이 좀 밋밋한 거예요. 그러니까 딱 하는 말이 이거 내추럴 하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때 느꼈던 게 농부들 입장에서는 무산소 발효나 이런 내추럴들은 굉장히 빠른 해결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실행해서 커피 맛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캐릭터를 세게 만들 수 있는 해결책인데, 품종 같은 거는 이제 한 번 심으면 사, 사 년이 걸리고 오래 걸리니까 농부들 입장에서는 엄청 오래 걸리는 거죠.
네. 음.
사 년 후를 바라보고 뭔가 사는 사람도 있지만 한 달 후 하루하루를 뭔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농부들은 사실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그렇게 먼 미래를 설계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아직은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국의 많은 이제 마이크로 로스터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농부들의 품종 개량이나 아시아 국가의 품종 개량들을 좀 도와서 발전을 하게 되면은 아시아 쪽에 있는 산지의 커피들은 가기도 쉽고 받는 것도 굉장히 쉽다고 생각합니다. 더 빠른 시간 안에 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그런 커피들을 저희가 좀 더 핸들링하게 되고 한국에서 뭐 인도네시아 게이샤나 이런 것들을 잘 포지셔닝 하게 되면 언젠가 뭔가 원두를 수출하는 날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아지니까 좀 더 만약에 아시아권에서 좋은 품질의 커피가 나온다면은 그거를 먼저 선점할 수 있는 확률도 높고 같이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도 있겠네요.
그쵸. 맞습니다. 네.
근데 아까 떼루아가 좋은 커피를 재배하는 그 환경이라고 한다면 떼루아를 통해 얼만큼 커피나무에 고난을 주느냐가 좋은 품질을 결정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고난을 주는 환경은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높은 고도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고도가 낮은 산지를 한번 떠올려 보면 니카라과, 엘살바도르, 브라질이거든요.
음.
브라질 커피 같은 경우에 산미가 세다거나 뭔가 엄청 화려한 향이 난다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못 만나보게 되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런 고도의 영향이 있을 수가 있죠. 엘살바도르도 게이샤가 잘 없지 않습니까? 니카라과도 게이샤가 없듯이 고도라는 것들이 뭔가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있죠.
근데 고도가 낮으면 왜 환경이 안 좋은 거예요?
이제 일교차가 적을 수도 있고 좀 차가운 온도나 이런 게 있으면은 결실 맺는데 오래 걸릴 수가 있는데 빨리 맺혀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토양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진흙이나 영양분만 많으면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버티졸이란 토양을 보면은 굉장히 딱딱한 게 많아요. 딱딱하지만 영양분이 많다 보니까 나무들이 비가 오면 이제 빨리 빠져나가 버리는 거죠. 뿌리를 깊게 내리지 않으면 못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커피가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커피를 백 번 마시는 것보다 열 개씩 몇 번 마시는 게 또 새로운 경험을 주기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한 잔씩 많은 커피를 맛보는 것보다 cupping이란 툴로 여러 가지를 비교하면서 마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저도 cupping을 하기 전에 단순히 이제 에티오피아 커피가 산미가 가장 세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음.
콜롬비아 커피는 뭔가 산미가 마일드하고 케냐 커피도 산미가 그렇게 센가 생각을 했었는데 cupping을 동시에 놔두고 똑같은 로스팅 포인트로 해보니까 콜롬비아 커피가 산미가 더 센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네. 음.
따로따로 맛보게 되니까 그거를 모르게 되는 거죠.
음.
비교군으로 놔뒀을 때 게이샤 washed와 에티오피아 washed가 어떻게 다른지 알게 되고 계속적으로 비교를 하면서 cupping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재료를 이해하는 바탕에서.
음.
그렇지 않으면 하나씩 맛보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 하나의 경험에 갇힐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에티오피아 washed랑 게이샤 washed 특징을 보면은 둘 다 자스민 향이 나거나 꽃향기가 난다, 과일 느낌 난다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음. 그쵸.
따로따로 맛보게 되면은 그렇지만 동시에 놔두고 맛보면 상당히 캐릭터 차이가 있어요. 향은 비슷한데 뭔가 맛의 조직감이라거나 게이샤가 막 확 세게 온다거나 이런 것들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저도 일반 소비자분들이 저 cupping을 하는 건 어려운 것 같은데 바리스타라는 직업이 너무 진입장벽이 낮잖아요.
음. 네. 네.
누구나 할 수 있고 갑자기 친구 어머니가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다.
음.
나도 바리스타인데 우리는 비슷한 것인가 이런 회의감에 <laughs> 빠지기도 하는데 한 번씩 그런 얘기를 듣거든요.
음. 네. 그죠. 아, 아, <laughs> 정말요?
<laughs> 커피 한다고 그러면은 아, 우리 엄마도 바리스타 자격증 있는데 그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저희 지위를 찾으려면 뭔가 저희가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것 같고 좀 더 진입장벽을 유튜브도 그렇듯이 <laughs> 진입장벽을 높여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 재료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가장 단시간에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cupping이란 툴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음.
저런 식으로 cupping을 하다 보면 개인적인 기준점이 많이 생깁니다. 사실 점수라는 게 객관성을 만들려고 하지만 다분히 주관적이긴 하거든요.
음.
근데 각자의 점수 기준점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예전에 너무 점수에 얽매이지 마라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지만 저는 저런 기준점이 생겼거든요. 브라질 커피 같은 경우에는 팔십 년대 초반에 뭔가 형성되거나 콜롬비아 커피는 저런 점수대, 파나마 에스메랄다의 프라이빗 컬렉션 게이샤가 매년 들어오는데 저거는 어떤 점수대에 딱 있고 어떤 가격대에 있다 이런 기준점이 생기니까 게이샤 성향이 나왔을 때 커피를 구매하려면은 가격대가 이제 프라이빗 컬렉션보다 싸야 된다, 뭐 이런 구매를 할 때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생기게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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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감하게. 왜냐하면은 좋은 커피 요즘 구매하시려고 하시면 로스터분들은 엄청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음.
리브레나 모모스 이런 사이트 들어가 보면 입고되자마자 맛도 안 보고 사라지는 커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소형 업체들의 생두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올라가기 전에 이미 다 사라져 버리는 경우도 많고, 근데 그런 바탕점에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데이터를 이제 좀 쌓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게이샤라고 했을 때 어떤 가격이면 싼 것일까? 케냐는 어떤 퀄리티가 어떤 정도에 나오면은 구매할 가치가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는데 cupping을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이런 기준치가 생기게 되고, 그러고 나면 이제 과감하게 확 다 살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사실 경계하는 말 중에서 하나가 취향이라는 겁니다. 개인 취향 차이다. 커피가 맛없으면 누군가 이제 이 커피가 마음에 안 들다, 내가 만든 커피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취향이 안 맞아서 그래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취향이란 말 뒤로 숨게 되니까 좋은 커피를 선뜻 select하거나 누군가한테 추천해주는 게 굉장히 어려워졌었습니다.
음.
요거에 이제 저의 또 나름의 기준점이 있는데요. 커피는 맛있지 않다. 그게 바로 이런 맥락입니다. 아직도 저는 맛있다고 생각 안 하는 이유가 커피는 좀 재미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무산소 발효 커피 같은 거, 신기한 커피가 나오면 재밌잖아요. 게이샤 커피도 이런 스토리 같은 걸로 같이 마시는 거. 티피카 품종 커피가 사실 맛이 많이 밋밋해질 수도 있지만 나는 이런 역사를 마신다, 이런 느낌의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점점 느껴지는 게 너무 비싼 커피들이 생기고 있잖아요.
아. 음.
근데 이런 비싼 커피들이 일반적인 매장에서 일반적인 형태로 나가는 그 시스템으로는 못 담는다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음.
그냥 가서 이제 이 커피 메뉴에서 셀-, 주문하고 요거 십만 원 주문하고 컵이 와서 마시고 나가는 이런 시스템으로는 십만 원짜리 커피를 못 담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쵸. 그 가치를 못 담죠. 왜냐면 사는 사람은 그 가치를 담아서 사거든요.
네, 그쵸.
근데 파는데 소비자가 그 가치를 담지 못한다면 그 소비자랑 나랑 상품을 대하는 가치가 불균형이 일어나는 거죠.
네, 불균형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샵들에서 뭔가 그런 커피들의 가치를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시스템?
음.
예전에 형용 바리스타에게 제가 어떤 커피를 한번 먹었었는데 거의 바리스타 챔피언 시연하듯이 커피를 내려주더라고요.
네. 네. 어, 매, 매 잔을 그렇게 내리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laughs> 내리시길래 어, 그때 감동을 또 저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어.
근데 그런 어떤 시스템들을 만들어가는 거, 그런 매장들이 이제 생기면 비싼 커피를 좀 더 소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r blessings with your heartaches too. It's so easy and so.